보여지는 예배 아닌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 노래하는 찬양.
할렐루야. 생명나무교회 새벽 예배에 오신 모든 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길이 미끄러운 가운데도 우리가 주님의 전에 나와서 예배드릴 수 있게 인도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나왔습니다. 우리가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주님께 드리는 이 예배를 받아 주십시오. 우리의 예배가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또 선포되는 말씀 가운데 기름 부어 주셔서 이 말씀이 우리의 영 가운데 잘 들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부족한 종이 말씀 전할 때 모든 인간적인 모습은 십자가 뒤에 감추어 주시고 오직 주님만 영광 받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은 갈라디아서 3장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 찾으신 줄 알고 받들어 읽겠습니다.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내가 너희에게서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너희가 이같이 많은 괴로움을 헛되이 받았느냐? 과연 헛되냐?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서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혹은 듣고 믿음에서냐? 아멘. 네, 이제 본격적으로 사도 바울은 이신칭의라고 하죠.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다라는 그 내용을 이제 전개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다는 것의 시작은 믿음으로 이제 구원을 받는다는 것을 말하는 거잖아요. 믿음, 듣고 믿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나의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셔서 모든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죄의 권세도 깨뜨리셨다라는 그런 복음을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그 복음이 진짜라고, 그것이 나에게 해당되는 거라고 믿으셨어요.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서 그렇게 행하셨습니다. 내가 그것을 믿습니다. 주님 오셔서 나와 함께 사시옵소서. 이렇게 영접을 했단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은 여러분이 의롭다 함을 받았다는 것을 경험하십니까? 아니면은 여러분이 죄를 용서받았다는 것을 경험하십니까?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제 마음이 평안해졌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근데 또 어떤 분들은요, 전 잘 모르겠어요. 사실 믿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렇게 고백하고 기도했지만 당장 제가 뭐 느끼고 체험하고 제가 의롭게 되었다, 뭐 이거를 경험하는 거는 잘 모르겠어요. 아마도 이렇게 고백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을 때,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었을 때, 그리고 성령님이 오셨습니다. 여러분이 성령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는 것은 어떻습니까? 경험을 하셨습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일단 성령 세례를 받았다거나 혹은 정말 성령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이야기를 들은 사람이라면 그렇습니다. 정말 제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다음에 성령께서 제게 오셨습니다 라고 고백을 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너무나 명백하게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 느껴지기 때문이죠. 아까 뭐 평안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도 그것 역시 성령 하나님의 역사고, 우리 마음에 복음을 인한 기쁨, 예수 그리스도를 인한 기쁨이 넘치는 것도 성령님의 역사고, 그 밖에 다른 많은 정말 말씀이 전에는 이 성경을 읽을 때도 깨달아지지 않았던 말씀들이 혹은 믿어지지 않았던 말씀들이 다 나한테 하시는 말씀 같고 하나님이 정말 살아서 내 옆에서 말씀하시는 것 같다고 경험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것이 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하시는 역할입니다. 그런데요, 그 성령님을 경험하지 않은 그리스도인은 그리 많지 않으실 겁니다. 혹은 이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우리가 주의 깊게 성경의 내용을 살펴보지 않아서 성령께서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시면서 내가 성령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경험하실지라도 잘 인식하지 않아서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성령님을 만나고 성령님과 동행하는 성령과의 체험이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사도 바울은 그거에 대해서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너네가 믿었을 때, 복음을 듣고 믿었을 때 성령께서 너네와 함께 하시는 것을 너희가 경험하지 않았느냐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사도 바울이 굉장히 이 갈라디아 교인들이 복음의 길에서 멀어진 것에 대해서 굉장히 화가 난 것에 대해서 더 알 수 있는 것, 그리고 성령님을 너네가 경험하지 않았느냐라고 말하는 거를 굉장히 강조해서 말하는 것을 알 수 있는 게요. 지금 1절부터 5절까지에 뭐뭐 했습니다 라고 이렇게 끝나는 문장이 하나도 없다는 거죠. 뭐뭐 하지 않았느냐, 뭐뭐 하지 않았느냐, 뭐뭐 하지 않냐, 이렇게 질문을 하는 거죠. 이것은 진짜 질문이 아니라 여러분 강조할 때 마치 질문하듯이 말하는 거 있잖아요. 그것을 수사학적인 어떤 용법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그렇게 해서 성령을 너네가 받았다 이거를 지금 강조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성령님을 받았다고 할 때요, 여러분 우리가 성령님을 어디 가서 그냥 모셔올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사갖고 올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과거에 그 사도 베드로가 복음을 전하러 다닐 때 기사와 이적이 일어나니까 시몬이란 사람이요, 그 기사와 이적을 굉장히 사모했어요. 그거를 원한 나머지 그거를 돈을 주고 사고자 하는 그런 행위를 해서 굉장히 혼이 났습니다. 그렇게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성령님은 인격적인 분이시고 성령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한 분이신 정말 지존하신 하나님이시란 말이에요. 우리가 막 무작정 모셔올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돈으로 사실 수 있는, 돈으로 그렇게 막 노동을 시키듯이 그렇게 할 수 있는 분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성령님은 정말 자의적으로 움직이시는 인격적인 하나님이신데 그 성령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셨다는 것입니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믿는 자들에게 오셔서 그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이 성령님의 역사를 우리 모두가 다 경험할 수 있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떻게 가능하느냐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다시 한번 말하고 있는 거죠. 이것은 바로 듣고 믿음으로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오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다른 무엇을 해서가 아니라 복음을 듣고 그 복음에 반응해서 우리가 믿었을 때 바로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오셨다는 것에 대해서 그렇게 강조해서 말을 합니다. 이렇게 성령을 경험하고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고 성령님의 은사마저도 경험하는 이 성도들이 어떻게 해서 이 복음 진리에서 벗어날 수 있는가? 믿음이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데 주님을 구원을 받는데 우리가 그 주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의롭다함을 얻는데 충분하지 않다고 말을 하느냐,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지만 이 갈라디아 교회에 찾아온 그 이단 사설을 말하는 거짓 교사들은 무엇을 말했다고요? 구원을 위해서는 행위가 필요하다는 것을 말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유대인들처럼 할례도 받아야 되고 또 절개도 지켜야 되고 또 음식 규정도 지켜야 된다는 것을 말하는 자들이었어요. 근데 그 사람들이요, 바울이 말한 거 다 틀렸습니다, 이렇게 말한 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바울이 말한 것이 완전히 다 틀렸기 때문에 당신들은 예수님을 믿기 위해서 무조건 할례도 받아야 되고 이 시내산에서 우리가 받은, 유대인들이 받은 이 율법을 지켜야 됩니다, 이렇게 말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맞습니다. 우리가 듣고 복음을 듣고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습니다. 복음을 듣고 우리가 믿었기 때문에 성령님도 왔습니다. 근데 그거는 완전한 신앙이 아니에요. 플러스 알파 행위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의 구원이 완성되는 것입니다. 구원이 10원 되는 것처럼 <laughs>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죄송해요. 농담이었는데 <laughs> 안 웃겼나 봅니다. 아무튼 구원이 그냥 우리가 믿음으로 받는다는 것이, 구원을 받고 의롭다함을 받고 성령을 받는다는 것이 마치 완전하지 않은 것처럼, 우리의 할 일을 다 하지 않은 것처럼 생각하면서 플러스 알파로 우리의 행위를 집어넣어야 된다고 말을 한다는 것이죠. 아주 오래전에 이제 강 목사님 몇 번 말씀하셨던 그런 일인데요. 이제 어떤 분이 시골에 전도를 하러 갔습니다. 아우, 정말 믿으시면 죄가 용서함을 받습니다. 천국에 가실 수 있습니다. 막 이런 것들을 이제 말씀을 드리고 복음을 전했는데, 그분이 자기는 자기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이 구원을 받을 수가 없다고 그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이걸 이렇게 공짜로 받을 수 있냐고. 그래서 자기는 믿지 않겠다고 이렇게 말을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굉장히 의롭게 살기를 원하는 사람일수록, 그리고 뭔가 착한 사람이라고 해야 될까요? 남들을 도와주기를 원하고 뭔가 삶에 좋은 어떤 인간적인 열매가 많은 분들이, 훌륭하신 분이라고 칭송받는 분들이 이 구원받는 것을 굉장히 꺼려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믿음으로 받는 거거든요. 이 믿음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생각할 때가 있다는 거죠. 어떻게 나의 어떤 노력도 없이, 나의 선행도 없이, 나의 아무 어떤 기여도 없이 내가 이렇게 구원을 공짜로 받습니까? 이렇게 반응을 한다는 거죠. 성령을 어떻게 공짜로 받습니까? 공짜가 아닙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모든 값을 치러주신 거예요.
지금 사도 바울이 1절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모든 대가를 치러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치러야 될 대가를 대신 지불해 주신 거예요. 대신 사서 주셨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자기 몸을 들여서 그 죄 없는 상태, 죄를 이길 수 있는 힘, 성령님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시고 우리에게 죄를 용서해 주신 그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을 지금 이 갈라디아 교인들이, 우리도 그렇지만 이 복음을 들었어요. 들었는데 그 말씀 가운데 우리가 계속 서 있지 않는다면, 그 말씀을 귀히 여기고 붙잡고 그 말씀을 의지해서 살아가지 않는다면 다른 메시지들, 잘못된 메시지들이 찾아올 때 우리가 흔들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분들 보십시오. 갈라디아 교인들이 성령님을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오히려 성령 충만했고 성령의 은사가 나타났는지는 여기에 본문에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성령의 열매라는 것에 대해서 체험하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나중에 갈라디아서 후반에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에 열매가 있다는 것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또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실 때 우리가 성령님과 지속적으로 동행하고 성령님께 우리를 복속시킬 때 성령의 열매가 맺혀지고 또 다른 면으로는 또 성령의 은사가 나타난다는 것에 대해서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경험하고 있었고 체험하고 있었어요. 이들 가운데 그런 일이 없었다면 그 옆에 다른 교회에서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것을 틀림없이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이 어땠습니까? 복음의 진리 가운데서 벗어났다는 거예요. 그 모든 거를 인정하는 가운데 플러스 알파가 있는 것을 허용했기 때문에 흔들렸다는 거예요. 물론 이분들은요, 성경이 이 기록된 신약 성경이 없었던 때잖아요. 막 신약 성경이 쓰여지는 때였지요. 심지어 이 신약 성경은 한 200년인가 더 지나서 정경으로 확립이 됩니다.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이들이 갖고 있던 문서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여겨지는 것은 구약 성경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리고 이제 사도들이 알려주는 설교와 사도들이 그냥 자기 마음대로 한 건 아니죠. 성령 하나님의 그 은혜 안에서 구약과 그리고 그들이 체험한 여러 가지 그리고 예수님께 받은 그 메시지를 가지고 말씀을 전함으로써 이제 신약 성경이 형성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감동으로 성경을 쓰게 하시는 그런 작업들이 진행되고 있었던 때예요. 그 이야기는 신약 성경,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신약 성경이 없었던 때라는 것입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지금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일, 그 복음 한 가지만으로도 흔들리지 않는 바른 믿음을 가질 수 있다고.
그 복음 한 가지만으로도 성령님을 경험할 수 있, 성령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찾아오시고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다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심지어 그 복음 진리 한 가지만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다시 사시고 부활하셨다는 거, 그거 한 가지만 제대로 알고 있어도, 그 진리 위에만 바로 서 있어도 다른 이단 사설에 휘둘리지 않는 분별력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계속 나오는데 이 초대 교회부터 그 우리가 복음 진리에서 조금이라도 흐트러지면 이것이 이단적인 거짓 메시지로 변질되게 되는 거예요. 지금 성령님을 분명히 알고 있고 성령님과 함께함에도 흔들리게 된 것, 이런 일들이 오늘날에도 벌어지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성령님만 지나치게 강조하고 이 기록된 성경에 대해서 무시할 때 우리가 벗어나기 쉽다는 것에 대해서 또 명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틀림없이 성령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믿는 자와 함께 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믿음으로 거하고 믿는 자에게 성령께서 그 믿음을 인해서 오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어떠한 삶을 사시기를 원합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분명히 성령으로 시작하셨죠. 성령을 믿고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그 성령을 따라가는 삶을 시작하셨습니다. 근데 우리가 잘못된 메시지에 귀를 기울이면은요, 자신에게 하나님께서 은사와 부르심으로 인해서 주신 부르심을 인해서 주신 은사 같은 것은 유지될 수 있을지 몰라도 우리가 늘 바르게 서 있다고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우리 가운데 성령님이 충만히 이렇게 거하시는 것 같고 내가 성령 충만한 것 같고 내게 막 은사가 드러난다 이래도 우리가 복음 진리에서 약간이라도 벗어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늘 주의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늘 겸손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에게 벌어지는 현상들과 우리에게 나타나는 어떤 것들이 우리가 정말 바른 상태라는 것을 보증해 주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렇다고 그러면은 뭐 은사가 충만하고 이런 분들이 다 잘못됐습니까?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건 아니에요. 오히려 은사가 나타나시고 이런 분들일수록 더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에 뿌리 박히는 것에 대해서 더 집중하고 더 그것을 중시 여겨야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진실로 그러합니다. 이 말씀에 기반해서 우리가 벗어나기는 쉬워요. 우리가 그렇게 연약한 존재예요. 정말이라니까요. 우리가 그렇게 연약한 존재예요. 우리가 지성이 있고 분별력이 대단한 것 같아도요. 그리고 우리가 성령님과 늘 동행하고 인도함 받는 것 같고 다 성령님 정말 인내심이 훌륭하세요. 우리가 이렇게 뭔가 틀려 있고 때로는 죄를 짓고 그래도 끊임없이 우리가 회개할 수 있도록 옆에서 함께 하시면서 계속 이렇게 좋게 해주시는 분이거든요. 돌이키게 해주시는 분이에요. 근데 우리가 겸손하지 않는다면, 주님 앞에서 겸손하지 않는다면 성령님께서 아무리 깨우쳐 주실지라도 우리가 깨닫지 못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늘 그런 위험성이 있는 연약한 존재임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믿음으로 성령님과 동행함을 또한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성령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우리가 겸손한 마음으로 지속적으로 구해야 하는 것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틀림없이 성령님은 믿음으로 우리 가운데 옵니다. 그리고 이미 오신 그 성령님이 우리에게 은사로 나타나 주시고 또 혹은 우리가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하시면서 우리가 성화되게 하는 그 과정도 우리가 믿음 가운데 거할 때 되는 것인 줄로 우리가 믿기를 원합니다. 지금 내 이신칭의 얘기하는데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는데 도대체 이거는 왜 성령님 얘기를 하셨을까, 이런 질문이 또 들지 않으십니까? 저는 이거를 이제 열심히 갈라디아서에 대해서 공부하기 전까지는 약간 뭐 이렇게 이야기가 뚝뚝 끊기지? 이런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그 전에 복음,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는 거 얘기 나오다 갑자기 성령님 나오고 다시 그 다음에 이제 6절부터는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 이야기가 또 계속해서 나오는 것입니다. 근데 단지 이 성령을 믿음으로 받았다는 그 경험이 있기 때문에 강조하기 위해서 했는가? 그것은 아니라는 것은 다음에 이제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게 아니라는 거에 대해서 이 믿음과 의롭게 된과 성령이 한꺼번에 다 중요하고 이것이 동시다발적으로 이루어지는 사건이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어디서 힌트를 얻을 수 있냐면은요, 갈라디아서 3장 14절에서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걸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앞부분에 성령 얘기라고 그 다음에 이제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다는 얘기라고 다시 이제 성령 이야기로 해서 마치게 되는 이런 하나의 흐름을 가진 이야기인데, 그 믿음과 의롭다함과 성령님이 연관성이 있다는 거죠. 그 연관성에 대해서는 다음 그 6절 이후를 할 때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기억할 거는 성령님도 믿음으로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또 성령 세례도 믿음으로 받는 거예요. 성령 세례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할 때 주님의 영이신 성령님이 우리 안에 내주하시죠. 그거는 성령님의 내주라고 말을 합니다. 성령 세례라고 하는 것은요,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 성령님이 밖으로 나타나시도록 이렇게 한번 충만히 임하시는 것을 경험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 세례로 나타날 수 있는 현상이 방언이라고 합니다. 물론 방언을 받은 사람은 성령 세례를 받은 거예요. 근데 성령 세례를 받았다고 해서 방언을 꼭 받지만은 않습니다. 받으면 좋아요. 근데 꼭 그런 관계가 있는데요. 이 성령 세례를 받는 것이 어떤 사람들은요, 그렇잖아요. 방언도 그렇고 굉장히 어떤 믿음의 삶을 살아야지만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내가 성령 세례를 받고 또 방언도 할 수 있다고 은사가 그렇게 해야 나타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성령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면 성령의 은사는 어떻게 나타납니까? 믿음으로 나타납니다. 성령 세례는 어떻게 받습니까? 믿음으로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사람이 오늘 방언을 할 수 있겠습니까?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내가 죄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용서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인해서 성령께서 내 안에 오셨습니다 라는 것을 믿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입을 열어서 말을 할 때 방언을 하게 되는 거예요. 다 모든 것이 믿음으로 가능합니다. 여러분, 전통교회 가운데에 이런 신화가 있죠. 아, 내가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거룩한 삶을 살아야지 성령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정말 신화예요. 거짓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진리에서 벗어나지 않기를 원합니다. 복음의 진리 가운데 우리가 바로 서서 우리가 구원을 믿음으로 받고 우리가 의롭다함도 믿음으로 받고 성령님도 믿음으로 받고 성령의 각종 은사도 믿음으로 받는다는 것을 우리가 명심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께서는 인격적인 분이셔서 우리가 뭐 돈으로 살 수 있는 분이 아니라고 그랬죠. 막 오시라고 막 그런다고 오시는 분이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가 믿음을 발휘할 때 성령께서 자발적으로 우리 가운데 찾아와 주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꼭 믿고 우리의 삶 가운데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믿음으로 계속해서 갈망하고 믿음으로 선포하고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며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성령께서 다른 어떤 방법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우리에게 오시는 분이신 줄 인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성령을 받을 수 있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때로는 우리가 다른 여러 가지들이 성령님을 만나는데, 성령님의 통치를 받는데, 성령의 은사가 나타나는데 다른 많은 것들이 필요하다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한 잘못된 생각들을 버리기를 원합니다. 오직 믿음으로 반응하기를 원하시는 주님을 만나게 하시고 그 주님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도 우리가 믿음으로 구하고 믿음으로 정말 반응해서 진짜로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리고 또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 아십니다. 우리가 복음 진리를 들었고 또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죄를 짊어지고 죽으셨고 다시 살아나심으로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고 우리에게 죄를 이길 힘을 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자꾸 잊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자꾸 우리의 행위를 가미할 때가 있고, 아버지 때로는 이미 다 이루셨기 때문에 난 아무렇게나 살아도 상관없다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그 모든 잘못된 생각을 버리고 우리가 복음 진리 위에 바르게 서 있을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그것에서 벗어나기 쉬움을 알고 그 주 앞에서 겸손한 마음을 유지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끝까지 이 신앙의 삶을 살아내며 성령님과 끝까지 동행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그래서 육체로 마치는 것이 아니라 늘 성령 안에서 풍성한 삶을 누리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성도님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예배드린 모든 지체들이 성령 안에서 풍성한 삶으로 날마다 나아갈 수 있도록, 성령 안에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자라나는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십시오. 감사드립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소망 없고 빛도 없는 어두운 세상을 하나님이 사랑하사 우리에게 오셨네. 예언하신 약속대로 말씀이 육신되어 하늘 영광 버리시고 이 땅으로 오셨네. 찬양하세 우리 주 삼위일체 하나님, 지극히 높으신 주 영원토록 찬양합니다.